안녕하세요. 이월 이일 갑자기 지금 뉴스가 올라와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려고 지금 영상을 급하게 만들고 있어요. 잘 들어보세요. 우선은 첫 번째로 어, 중국에서 출발하는 모든 비행기, 그리고 중국을 경유해서 오는 비행기들 있죠. 그걸 전부 다 뉴질랜드 입국할 때 이제 입국을 전부 다 제한을 해요. 그러니까 지금 혹시나 광저우나 샹하이 그리고 중국을 경유해서 오는 비행기를 예약하신 분들은 빨리 여행사나 항공사에 연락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어떻게 될지 알 수가 없어요. 언제까지인지도 확실하게 나오지가 않아가지고 여러분들 지금 혹시나 이월 달에 출발 예정이신 분들은 빨리 연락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셨죠? 그리고 뉴질랜드에 들어오는 모든 관광객들, 여행자들에게 전부 다 이제 건강 체크를 더욱더 강화를 한다고 하니까 이제 들어오실 때 시간이 조금 길게 걸릴 수도 있어요. 그것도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 이렇게 되면 뉴질랜드 시민권자 그리고 영주권자, 영주권자 가족분들 모두 입국은 가능하신데 십사 일 동안의 잠복기는 이제 자가격리 조치를 집에서 하셔야 되세요. 그러니까 회사, 학교에 우선 통보를 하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지금은 이제 여기서도 학교에서도 이제 부모님들한테 통보를 다 보내고 있거든요. 혹시나 중국을 여행 다녀왔나, 중국에 이제 친지 방문을 했나, 그런 이제 자가격리 조치를 하셔야 되고 신고를 하셔야 되세요. 아셨죠? 여기까지가 이월 이일 오늘 갑자기 올라온 뉴스고요. 어제 이월 일일자로 또 어떤 뉴스가 있었냐면, 며칠 전에 이제 중국에서 온 유학생이 우한폐렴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 의심이 된다고 이제 격리 조치를 하고 이렇게 조금 이슈가 좀 크게 됐었어요. 근데 이제 어제 결과가 나왔던 게 이제 음성으로 결과가 나와서 이제 괜찮다라고 얘기는 했지만 이제 전부 다 서로 서로 조심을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뉴질랜드 정부에서 중국에서는 비행기를 막고 아니면 중국을 경유해서 오는 비행기까지 이제 뭐 제한을 하는 이유가 내 생각인데, 지금 여기 뉴질랜드에 지금 방학 기간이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학생들이 다 여기 대학을 다니고 고등학생, 중학생, 중, 이제 중국 이민자들이 이제 방학이라고 중국에 이제 가족과 친지들을 만난다고 갔다가 지금 이월 달에 다 들어온대요. 다 들어오거든요. 그렇게 되면 지금 뉴질랜드도 솔직히 조금 위험할 것 같기는 해요. 지금 주위에서 그런 말도 많이 들었고, 그러니까 그 이제 돌아오는 중국 분들은 거의 뉴질랜드 시민권자, 뉴질랜드 영주권자이기 때문에 뉴질랜드 입국이 가능하단 말이에요. 가능한데 이제 자가격리 조치를 하는데 여기에서 만약 그 사람들이 나가서 이제 슈퍼마켓을 가거나 쇼핑을 가거나 하면 이게 아무래도 확산이 많이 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뉴질랜드에서 조금 조치를 강화한 것 같아요. 지금 그렇게 말을 많이 하고 있어요, 저희들끼리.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뉴질랜드 오시면 최대한 사람이 많은 곳, 예를 들어서 공항, 그리고 면세점, 그리고 중국 사람이 많은 가는 중국 슈퍼마켓, 그리고 이제 식당들도 조금 피하시는 게 최대한 조금 좋을 것 같고요. 아무래도, 아무래도 좋은 곳 많이 가고 싶은데 그쪽은 중국 사람들 진짜 많이 가요. 그러니까 조금 피해서 이제 사람들이 조금 적은 곳으로 이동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며칠 전에 중국에서 여행 금지 조치를 내려가지고 중국인들이 정말 많이 찾는 퀸즈타운이나 로토루아, 오클랜드 지금 호텔, 면세점, 그리고 식당, 슈퍼마켓 정말 타격이 엄청 커요. 왜냐면 특히 호텔 같은 경우는 지금 이월달, 삼월달 예약 고객이 거의 취소를 엄청나게 많이 하고 있고요. 어쩔 수가 없는 게 입국을 못하니까 취소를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취소를 엄청나게 많이 하고 있어요. 지금이 뉴질랜드 여행 성수기예요. 성수기인데 지금 취소가 들어가니까 지금 타격이 엄청나게 클 것 같아요. 네, 이 영상은 오늘자 이월 이일 지금 만드는 거고요. 제가 편집을 잘 못해서 빨리 그냥 올릴게요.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제가 이제부터 뉴질랜드에 관한 영상을 많이 만들 거예요. 그러니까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네, 모두들 행복하시고 항상 건강하시고요. 항상 마스크 착용하세요. 아셨죠? 네, 영상봐주셔서 감사합니다.